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라스탈 포켓몬 켄타로스 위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 있으니 잘 따라오세요. 그럼 출발! 켄타로스 포켓몬은 성난소 포켓몬으로 노멀 타입입니다. 특성은 위협과 분노의 경혈이며 숨겨진 특성은 우격다짐입니다. 위협은 상대방의 공격을 일 하락시키고 분노의 경혈은 극도에 맞았을 시 공격이 최대로 상승합니다. 그리고 숨겨진 특성인 우격다짐은 부가 효과를 가진 기술에 부가 효과를 포기하는 대신 위력이 삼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그리고 켄타로스는 진화를 하지 않으며 칼데아 지방에는 컴백종, 블레이즈종, 워터종으로 타입이 다른 세 마리가 있습니다. 또한 남청의 원반에서는 필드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서 쉽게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켄타로스를 공격하기 좋은 타입은 격투이며 고스트 타입의 타격을 받지 않습니다. 바이올렛에 나오는 켄타로스의 설명은 뿔을 마주대고 싸우며 무리를 지키는 강한 켄타로스는 상처투성인 뿔을 자랑한다고 하네요. 오늘은 켄타로스 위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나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